이천십일 년 일본 해안 지진으로 이 후쿠시마 원전이 폭발했을 당시에 이 폭발한 원자로를 식히기 위해서 정말 엄청난 양의 냉각수가 투입됐습니다. 여기에 방사능 물질이 스며든 것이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일본의 오염수입니다. 자, 원전은 매우 효율적인 에너지원이지만 이처럼 방사능 폐기물 문제가 가장 큰 골칫거리입니다. 그런데 이런 폐기물에 대한 걱정을 획기적으로 줄인 안전한 원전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바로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입니다. 자, 상용화가 된다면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는 기대도 나오는데요. 이 에스엠알 기술에서 가장 앞서 있다는 기업 미국 테라파워를 직접 다녀와 봤습니다. 아, 제가 찾은 곳은 미국 워싱턴주 벨뷰에 위치한 테라파워의 에버렛 연구소입니다. 자, 이곳에 처음 들어서면 벽면에 아주 거대한 주기율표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주기율표에서 원자번호 십일 번인 나트륨이 이 테라파워 에스엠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소재입니다. 자, 원자력 발전 과정에서 물이 아닌 나트륨을 냉각제로 사용하는 테라파워는 현재 개발 중인 첫 에스엠알의 이름도 나트륨이라고 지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에스엠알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에스엠알은 대형 원전의 발전 용량과 크기를 줄인 오백 메가와트 이하의 소형 원전입니다. 자, 원전의 주요 기기를 하나의 용기에 담아서 기존 원전보다 백분의 일 이상 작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마치 레고처럼 조립을 할 수 있도록 모듈화가 돼 있어서 건설하기가 편하고 경제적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안전성입니다. 만약 사고가 나더라도 에스엠알은 외부의 전원 없이 자연 냉각이 가능합니다. 자, 대형 원전보다 크기가 매우 작기 때문에 안에서 발생하는 열도 그만큼 낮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후쿠시마 원전 사고 때는 열을 식히기 위해서 계속해서 냉각수를 공급했지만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방사능 폐기물 걱정이 크게 줄어드는 겁니다. 자, 특히 테라파워가 개발 중인 사 세대 에스엠알은 이 냉각제로 물이 아닌 나트륨을 사용합니다. 이 액체 상태인 나트륨은 물보다 끓는 점이 훨씬 높기 때문에 쉽게 증발하지 않습니다. 아주 효율적이고 안전한 냉각제인 셈입니다.
자, 이 같은 방식의 차세대 원전을 구상한 사람이 바로 빌 게이츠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빌 게이츠가 바로 테라파워의 창업자입니다. 자, 빌 게이츠가 왜 이런 도전을 하게 됐는지 이 크리스 르베크 테라파워 씨이오의 얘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It was really Bill Gates and our founders who realized this, that it, it was time to innovate in, in nuclear science because uh, the world really needs these, these innovations to, to solve our challenges in energy and, and climate and, and human health. In the U S, uh, as, as Marcia and others were explaining, uh, TerraPower is really the leader in advanced nuclear energy. Planned to be the next American reactor on, online. There's, there's one project going on in Georgia where there's an older technology coming online. But when our natrium reactor in Wyoming goes online in, in twenty thirty, that will really be America's next reactor. I, I think some people were asking when we could expect to see natrium reactors in, in Korea. I, I think soon after that. I, I was discussing this with, uh, Minister Lee at, at MOTI last week.
자, 그렇다면 현재 테라파워의 에스엠알은 어느 정도로 진행된 단계일까요? 르베크 씨이오는 테라파워의 에스엠알이 두 번째 데스밸리, 즉 죽음의 계곡을 잘 넘어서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첫 번째 데스밸리가 연구개발 과정이었다면 이 두 번째 데스밸리는 상용화를 위한 투자 유치 등을 말합니다. 실제로 테라파워는 미국 정부와 다양한 민간 기업들의 투자를 받아서 이천삼십 년이면 미국 와이오밍주에서 실증 단지를 가동할 예정입니다. 국내 기업인 에스케이 주식회사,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도 이 테라파워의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테라파워의 에스엠알이 성공할 경우 불과 십 년 안에 탄소 배출이 제로이면서 안전하고 매우 효율적인 원전이 탄생합니다. 이 탄소 감축을 고민해온 전 세계 각국과 기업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보통 에스엠알 한 개가 이십오만 가구의 전력을 공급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대한민국에서 웬만한 소도시의 전력을 책임질 수 있는 규모입니다. 자, 노후화된 화력발전소나 수명을 다한 원자력발전소를 이 에스엠알이 대체할 수도 있습니다. 이 지역에 깔려있는 기존의 송전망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현재 테라파워가 에스엠알 실증단지를 짓고 있는 것도 원래 기존의 화력발전소가 있던 부지입니다. 자, 용인 지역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대규모 반도체 클러스터를 짓겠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자, 아시다시피 이 반도체 공장에는 정말 천문학적인 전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대규모 산단 바로 인근에 에스엠알이 들어서면 효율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앞서 르베크 씨이오가 밝힌 것처럼 테라파워는 이천삼십 년 와이오밍주에서 실증에 성공할 경우 이를 바탕으로 이거, 이 에스엠알을 전 세계 주요 파트너들에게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 원전 기술이 뛰어난 한국은 주요 파트너 중에 한 곳입니다.
자, 물론 테라파워 외에도 에스엠알을 개발하는 곳은 많습니다. 영국, 프랑스, 일본, 중국, 한국 등에서 도합 칠십 종 이상의 에스엠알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테라파워가 지금 가장 기술적으로 앞서 있긴 하지만 누가 먼저 완전한 상용화에 성공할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 자, 빌 게이츠는 그의 저서인 기후재앙을 피하는 법에서 이 기후변화 대응의 핵심 전략은 청정 에너지를 화석연료로 만드는 에너지와 비슷한 수준으로 싸고 안정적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과연 테라파워의 에스엠알이 기후 재앙을 피할 수 있는 첨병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